안녕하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최근 집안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들이 자꾸 짜증을 내거나 사소한 일로 다투는 일이 늘어나고 심지어 돈 문제까지 자주 생긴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바로 이런 가정 불화의 신호들이 집안 곳곳에 미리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풍수지리학에서는 집의 기운과 거주자의 운명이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집안의 기운이 흐트러지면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게 되고 이는 결국 경제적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집안 기운을 미리 점검하고 바로잡으면 가족 간의 불화를 예방하고 경제적 안정까지 도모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롭고 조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이 최근 집에서 느끼는 변화나 궁금한 점을 알려주시면 더 좋은 기운이 함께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실용적인 풍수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은기운풍수 채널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욱 유익한 내용을 준비할 수 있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정 불화의 신호가 집안 기운에 어떻게 나타날까요? 풍수에서는 집을 하나의 살아있는 유기체로 봅니다. 사람의 몸의 건강 상태가 여러 증상으로 나타나듯이 집도 기운의 상태가 다양한 형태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미리 알아차리고 대처하면 큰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현관의 변화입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자 모든 기운이 드나드는 입구입니다. 가정에 불화의 기운이 생기기 시작하면 현관부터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현관이 자주 더러워지거나 신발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거나 현관등이 자주 나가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문 주변에 이상한 소음이 들리거나 문이 잘 열리지 않거나 닫히지 않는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집안 기운의 불안정함을 나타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구성원들이 현관에서 자주 넘어지거나 부딪히는 일이 생긴다면 더욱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거실의 분위기 변화입니다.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중심 공간이므로 가정의 화합 상태가 가장 먼저 드러나는 곳입니다.
평소 밝고 따뜻했던 거실이 왠지 모르게 어둡고 답답하게 느껴지거나 가족들이 거실에 모이는 시간이 줄어든다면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거실의 가전제품들이 자주 고장나거나 전구가 유독 자주 나가거나 에어컨이나 난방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에 둔 화분의 식물들이 이유 없이 시들거나 거실 가구에 흠집이 자주 생기는 것도 불화의 전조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주방의 이상 현상입니다. 주방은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을 관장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가정 불화가 시작되면 주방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요리할 때 자주 실수가 생기거나 음식이 잘 타거나 냄비나 그릇이 자주 깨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나 가스레인지 같은 주방 가전이 이상하게 작동하거나 배수구에서 냄새가 자주 나거나 개미나 바퀴벌레 같은 벌레들이 평소보다 많이 나타나는 것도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주방의 기운이 흐트러지면 가족의 건강뿐만 아니라 경제 상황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침실의 변화입니다. 특히 부부 침실의 기운 변화는 가정 불화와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잠을 잘 못 자거나 악몽을 자주 꾸거나 침실에 있을 때 불안하거나 답답한 느낌이 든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침실의 가전제품이나 조명에 문제가 생기거나 침실 문이 저절로 열리거나 닫히는 현상, 침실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리는 것도 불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침실에 둔 식물이 시들거나 침실 거울에 금이 가거나 침대나 가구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자주 나는 것도 관계의 불안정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화장실과 욕실의 문제입니다. 화장실은 집안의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배출하는 중요한 공간인데 이곳에 문제가 생기면 집안 전체의 기운 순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배수가 잘 안 되거나 변기가 자주 막히거나 수도꼭지에서 물이 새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장실 조명이 자주 나가거나 환풍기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타일에 금이 가거나 곰팡이가 자주 생기는 것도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화장실의 기운이 좋지 않으면 집안의 정화 기능이 떨어져서 부정적인 에너지가 쌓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집안 곳곳의 작은 사고들입니다. 평소보다 가족 구성원들이 집에서 자주 넘어지거나 문에 손가락을 끼거나 모서리에 부딪히는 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컵이나 그릇이 자주 깨지거나 가전제품이 동시에 여러 개 고장나거나 전기가 자주 나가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사고들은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 쉽지만 너무 자주 반복된다면 집안 기운의 불안정함을 나타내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같은 장소에서 반복적으로 사고가 일어난다면 그곳의 기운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집안 식물들의 변화입니다. 식물은 주변 기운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평소 잘 자라던 식물들이 갑자기 시들거나 잎이 노랗게 변하거나 꽃이 피지 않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화분의 식물들이 동시에 문제를 보인다면 집안 전체의 기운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평소 관리하지 않던 곳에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거나 벌레들이 많이 생기는 것도 기운의 불균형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식물의 변화를 통해 집안 기운의 상태를 파악하고 미리 대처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신호는 집안 온도와 습도의 변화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집안 특정 부분이 유독 춥거나 덥게 느껴지거나 습도가 높아져서 눅눅한 느낌이 지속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기를 해도 공기가 탁하게 느껴지거나 집안에 이상한 냄새가 계속 나는 것도 기운의 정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발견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집안 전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특히 구석진 곳이나 평소 잘 청소하지 않던 곳까지 꼼꼼하게 청소해야 합니다. 청소를 통해 정체된 기운을 풀어주고 새로운 에너지가 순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환기를 시키는 것입니다. 창문을 열어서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도록 하고 탁한 공기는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하는 환기가 효과적인데 이때 새로운 하루의 좋은 기운을 집 안으로 들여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조명을 밝게 하는 것입니다. 어둡고 침침한 곳에는 부정적인 에너지가 쌓이기 쉽습니다. 집안 곳곳을 밝게 밝혀서 음의 기운을 몰아내고 양의 기운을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특히 현관, 거실, 주방 같은 중요한 공간의 조명을 점검해 보세요. 네 번째는 가족 간의 소통을 늘리는 것입니다. 집안 기운의 불안정은 종종 가족 구성원 간의 소통 부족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가족 회의를 하거나 함께 식사하는 시간을 늘리거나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집안 곳곳에 생명력 있는 식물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식물들은 집안의 기운을 정화하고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난 식물들을 선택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집안의 날카로운 모서리나 뾰족한 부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날카로운 모서리는 살기를 만들어내어 가족 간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모서리 보호대를 설치하거나 둥근 형태의 가구로 교체하거나 식물이나 커튼으로 가려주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집안의 거울 상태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깨진 거울이나 흐린 거울은 즉시 교체해야 하고 거울의 위치도 적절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침실에서 침대가 거울에 직접 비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정기적인 집안 정리정돈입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이 쌓여 있으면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각 물건마다 정해진 자리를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예방을 위한 일상적인 실천 방법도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집안 곳곳을 간단히 점검해보는 습관을 기르세요. 이상한 냄새가 나는 곳은 없는지, 평소와 다른 소음이 들리는 곳은 없는지, 가전제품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한 가족 구성원들의 기분이나 건강 상태도 주의 깊게 관찰해 보세요. 누군가 유독 짜증을 많이 내거나 잠을 못 자거나 식욕이 없다면 그 사람이 주로 머무르는 공간의 기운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계절 변화에 따른 집안 기운 관리도 중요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집안을 대청소하고 계절에 맞는 색상이나 소품으로 분위기를 바꿔주면 기운의 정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내용은 전통 풍수의 원리를 참고한 것이며 개인의 환경과 상황에 따라 해석이 다를 수 있습니다. 풍수는 하나의 참고사항일 뿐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하지만 집안 환경을 깨끗하고 쾌적하게 유지하고 가족 간의 소통을 늘리는 것은 분명히 가정의 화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마음입니다. 집안 기운을 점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가정 평화의 기본이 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집을 한번 둘러보시고 혹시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세요. 작은 변화를 미리 알아차리고 대처한다면 큰 문제로 발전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평화롭고 조화로운 기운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가정의 화합이나 경제적 안정에 관한 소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에 좋은 기운이 함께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